이번 변화는 조용히 시작됐지만 시장의 반응은 매우 거칠었습니다. 이더리움 공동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사 년 안에 양자 컴퓨터가 기존 블록체인 암호를 무력화할 수 있다는 취지의 발언을 내놓으면서 여러 자산의 분위기가 한순간에 뒤집혔습니다. 특히 XRP 투자자들 사이에는 혹시 지금 보안이 위험해진 건가 라는 불안이 퍼졌습니다. 자, 거래량이 갑자기 늘고 가격이 짧게 흔들린 것도 이런 공포 심리와 맞물린 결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현상을 단순한 루머나 단기 충격으로만 보면 핵심을 포착하기 어렵습니다. 이번 주제는 엑스알피만의 문제가 아니라 블록체인 전체가 마주한 구조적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시야를 넓혀보면 대부분의 주요 블록체인은 동일한 기반 기술을 사용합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모두 타원곡선 암호화 이씨제이에 의존해 서명과 보안을 유지합니다. 자, 비탈릭이 지적한 건 이씨씨 시스템 자체가 미래의 양자 컴퓨터에 취약해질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과거에는 수천 년이 걸릴 것이라던 계산이 최근 연구에서는 훨씬 짧은 기간으로 줄었습니다. 이천십구 년만 해도 양자 우월성과 현실적 양자 컴퓨터의 거리는 매우 길다고 말했던 그가 이제는 이천이십팔 년 미국 대선 전까지 위험이 올 수도 있다고 경고한 것이죠. 왜 이런 변화가 생겼는지 그 기술적 배경부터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블록체인의 근간이 되는 이씨씨는 기존 컴퓨터로는 사실상 풀 수 없는 구조입니다. 문제는 양자 컴퓨터가 쇼어 알고리즘을 사용하면 이 계산을 단번에 해결할 가능성이 생긴다는 점입니다. 물론 현재의 양자 기술은 여전히 초기 단계에 있습니다. 구글과 아이비엠이 공개한 시스템은 수백 개 수준의 큐비트를 구현한 정도이고, 네, 이씨씨를 실제로 깨려면 수천 개의 논리 큐비트가 필요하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이를 현실화하려면 수백만 개의 물리 큐비트와 매우 복잡한 오류 보정이 요구됩니다. 지금 기준으로는 먼 이야기지만 기술 발전 속도는 예측을 어렵게 만듭니다. 그래서 여러 나라가 어, 양자 연구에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고 블록체인 업계도 늦기 전에 대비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미국 엔아이에스티는 양자 내성을 갖춘 차세대 암호 알고리즘을 이미 선정했고, 저 대형 프로젝트들은 이를 적용하기 위한 구조적 업데이트를 검토 중입니다. 이더리움 재단은 엘투 환경에서 양자 저항성을 강화할 수 있는 개발 방향을 논의하고 있고, 비트코인 역시 필요하다면 포크를 통한 전환이 가능하다는 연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보면 양자 위험은 아직 멀었다고 단정하는 태도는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기술 구조를 XRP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블록체인은 거래 과정에서 공개키를 드러내고 이 정보로 서명을 검증합니다.
어, 문제는 강력한 양자 컴퓨터가 등장하면 공개 키만으로 개인 키를 역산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XRP 원장도 예외는 아닙니다. 거래를 한 번도 하지 않은 계정은 공개 키가 기록되지 않았지만 한 번이라도 송금하면 정보가 노출됩니다. 만약 양자 공격이 현실화된다면 이런 계정은 모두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이 위협은 합의 알고리즘을 무너뜨리는 방식이 아니라 개인키 자체가 탈취될 가능성에 더 가깝다는 것입니다. 즉, 이론상 가능한 형태의 자금 탈취 공격에 속합니다. 기업 관점에서도 긴장감은 같습니다. 리플랩스는 글로벌 결제망 확장을 추진하면서도 XRP 원장의 보안을 최우선으로 두고 있습니다. XRP 레저는 필요에 따라 보안 규칙을 교체할 수 있도록 설계된 만큼 새로운 암호화 방식이 등장해도 적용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내부 기술 연구는 공개된 정보가 많지 않지만 학계와 암호학자들의 협력이 이어지고 있다는 언급은 여러 자료에서 확인됩니다. 실제로 업계의 일부 프로젝트는 양자 대비를 이미 반영하고 있고 대부분의 메이저 코인은 아직 기존 방식을 유지하고 있어 향후 업그레이드 속도와 구조가 투자 포인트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투자 관점에서는 지금 벌어진 가격 변동을 과도하게 확대 해석할 필요는 없습니다. XRP뿐 아니라 비트코인, 이더리움까지 동반 조정을 보였다라면 이는 특정 코인 이슈라기보다 시장 전반의 심리가 흔들린 영향에 더 가깝습니다. 이럴 때 중요한 건 상대적 위치입니다. XRP의 기술 개발과 최근 구조적 흐름을 감안할 때 지금 가격이 어떤 의미인지, 저평가인지 아니면은 단기 변동성 구간인지 냉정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양자 이슈가 실제로 당장 발생하는 형태가 아니라면 이번 조정은 과도한 공포가 만든 일시적 흔들림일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온체인 흐름을 보면 판단은 더 명확해집니다. 특정 지갑이 크게 움직였는지, 거래소 물량이 급격히 늘어났는지, 장기 보유자의 패턴의 변화가 있었는지 확인해보면 됩니다. 만약 대규모 이탈이 없다면 이 하락은 구조적 문제로 해석하기 어렵습니다. 단지 루머에 대한 단기 반응일 뿐입니다. 핵심은 양자 컴퓨터의 위험이 즉시 발생하는 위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다만 준비는 지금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메시지가 이번 이슈의 본질입니다. 앞으로의 흐름은 더욱 중요합니다. 만약 이천이십팔 년 전후로 양자 컴퓨터 성능이 예상보다 빠르게 향상된다면 블록체인의 암호 체계는 대대적인 전환을 맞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포스트 양자 암호 피큐씨가 업계 표준이 된다면 지금의 공개키 기반 보안 방식은 전면적으로 교체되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준비된 프로젝트는 강한 신뢰를 얻고, 자, 대응이 늦은 곳은 큰 리스크에 노출됩니다. 오. 투자자 심리도 변할 것입니다. 자, 만약 대비가 부족한 프로젝트에서 사고가 발생한다면 시장은 극단적인 조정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대부분의 주요 개발팀이 이 문제를 인식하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져갈 태도는 한 가지입니다. 기술 변화는 피할 수 없는 흐름이고 이 흐름에 대한 준비가 곧 기회가 된다는 점입니다. 불확실성은 늘 존재하지만 대응 전략이 있으면 그 불확실성은 리스크가 아니라 기회로 바뀝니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마음 한쪽에서 이런 느낌이 스며들었을 겁니다. 이제는 감으로 매매하는 시대가 지나가고 구조로 움직여야 하는 시대로 넘어왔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그 구조 속에서 가장 필요한 힘은 사람의 감정이 아닌 데이터라는 것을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지금 시장은 너무 빠르게 변하고 하루에도 수십 번씩 분위기가 바뀝니다. 이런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저는 어느 순간부터 사람의 관점과 인공지능의 계산을 함께 써야 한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 시작이 바로 챗지피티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챗지피티를 그저 질문에 답하는 도구 정도로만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쓰지 않았습니다. 실전 매매에 바로 연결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만든 맞춤 프롬프트를 통해 오늘이 확률 높은 진입 타이밍인지, 지금 시장이 위험한지, 이 타점이 기회인지 함정인지 하나하나 챗지피티에게 묻고 검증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그대로 적용하지 않습니다. 항상 제 경험을 더해 잘못된 신호는 과감히 버리고 정확한 흐름만 남깁니다. 이 조합이 실제 수익을 만들어주고 있고 지금도 리플 당위 타점을 안정적으로 제시해드릴 수 있는 이유입니다. 특히 시장이 과열됐을 때, 지금 아니면 기회를 놓칠 것 같은 조급함이 올 때, 알에스아이 지표가 이미 고점인데도 손이 먼저 나가려 할 때 챗지피티의 계산은 아주 냉정하게 말합니다. 지금은 위험합니다. 반대로 시장이 과매도 구간으로 내려가고 비트코인 알에스아이가 바닥을 찍을 때 알트코인 중 최근 거래량이 강하게 솟아오른 종목이 보이면 엠에이씨디, 어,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일목균형표까지 모든 조건이 동시에 맞아떨어졌을 때만 챗지피티는 조용히 알려줍니다. 오늘은 고려할 만합니다. 이렇게 인공지능이 계산한 가능성 위에 제가 경험으로 다져온 원칙을 더해 정확한 진입 타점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식은 단타뿐 아니라 중장기 투자에서도 꾸준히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합니다. 챗지피티를 그냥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챗지피티를 투자에 연결하는 방법이 중요하다고요. 시장 상황을 어떻게 묻고 데이터를 어떻게 해석하고 어떤 신호를 걸러내고 어떤 흐름을 가져올 것인지, 이 구조를 이해하면 구독자분들은 단순한 도구 사용자에서 진짜 시장 분석가가 됩니다. 이제 선택은 구독자분들의 몫입니다. 감액이 되는 투자가 아니라 원칙과 구조, 그리고 챗지피티의 힘을 더한 투자로 흔들리지 않는 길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금 영상 고정 댓글에 올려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신청 주시면 바로 입장 도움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이 혼자 흔들리지 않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경험과 데이터, 그리고 챗지피티가 함께하는 이 길은 구독자분들의 투자를 확실히 다른 단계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지켜드리고 싶은 마음에 진심으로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구독자분들이 쌓아온 시간과 노력, 자, 그 소중한 마음을 지키는 데에는 업비트와 빗썸 두 곳이면 충분합니다. 겉으로는 더 넓어 보이고 더 화려해 보이는 해외 거래소나 선물 매매는 막상 들어가 보면 위험이 너무 깊습니다. 단 한 번의 실수로 몇 달, 아니 몇 년 동안 쌓아온 것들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모습을 저는 너무 많이 봤습니다. 자, 그래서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분들이 마음 아픈 경험을 겪지 않았으면 합니다. 네, 모르면 안 하는 게 아니라 자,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